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걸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리라는 걸 믿으니까 하는 거예요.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내가 감당하면 하나님이 내 약점을 감당해 주실 거고 내 자녀들의 약점을 감당해 주실 거야. 이런 믿음이 있을까 없을까? 믿음이 강한 사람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나도 그렇게 살았는데, 나도 그렇게 살았잖아. 그러니 나도 이렇게 해야지. 여러분, 좀 자식도 철난 자식은 부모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리려고 노력해. 그런데 여러분, 철없는 자식은 나이가요 40, 50이 돼도 철 없어. 부모 마음은 털것도 몰라. 자기밖에 몰라. 그런 자식도 있잖아요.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래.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 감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웃을 좀 기쁘게 하고 선을 행하고 덕을 쌓는데, 왜 그럴까요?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그 길을 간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믿음이 강하다, 이건 힘이 세다, 권위 있다, 카리스마 있다, 이거 절대 아니라는 거. 이건 믿음이 강한 게 아니다. 이것 정도 조금 아셔야 돼요.